제31장.
11째 해 셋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과 그 무리에게 이르기를,
내 큰 위엄을 누구에게 비하랴? 볼지어다. 앗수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숲의 그늘 같으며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바논 백향목이었느니라. 물들이 그것을 기르며 깊은 물이 그것을 자라게 하며 강들이 그 심어진 곳을 둘러 흐르며 둑의 물이 들의 모든 나무에까지 미치매 그 나무가 물이 많으므로 키가 들의 모든 나무보다 크며 굵은 가지가 번성하며 가는 가지가 길게 뻗어나갔고 공중의 모든 새가 그 큰 가지에 깃들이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는 가지 밑에 새끼를 낳으며 모든 큰 나라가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였느니라. 그 뿌리가 큰 물가에 있으므로 그 나무가 크고 가지가 길어 모양이 아름다우매 하나님의 동산의 백향목이 능히 그를 가리지 못하며 잣나무가 그 굵은 가지만 못하며 단풍나무가 그 가는 가지만 못하며 하나님의 동산의 어떤 나무도 그 아름다운 모양과 같지 못하였도다. 내가 그 가지를 많게 하여 모양이 아름답게 하였더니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는 모든 나무가 다 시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아서 높이 솟아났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은즉 내가 여러 나라의 능한 자의 손에 넘겨줄지라. 그가 임의로 대우할 것은 내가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쫓아내었음이라. 여러 나라의 포악한 다른 민족이 그를 찍어버렸으므로 그 가는 가지가 산과 모든 골짜기에 떨어졌고 그 굵은 가지가 그 땅 모든 물가에 꺾어졌으며 세상 모든 백성이 그를 버리고 그 그늘 아래에서 떠나매 공중의 모든 새가 그 넘어진 나무에 거주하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지에 있으리니 이는 물가에 있는 모든 나무는 키가 크다고 교만하지 못하게 하며 그 꼭대기가 구름에 닿지 못하게 하며 또 물을 마시는 모든 나무가 스스로 높아 서지 못하게 함이니 그들을 다 죽음에 넘겨주어 사람들 가운데서 구덩이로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로 내려가게 하였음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가 스올에 내려가던 날에 내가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 깊은 바다를 덮으며 모든 강을 쉬게 하며 큰 물을 그치게 하고 레바논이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 들의 모든 나무를 그로 말미암아 쇠잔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그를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스올에 떨어뜨리던 때에 백성들이 그 떨어지는 소리로 말미암아 진동하게 하였고 물을 마시는 에덴의 모든 나무 곧 레바논의 뛰어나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지하에서 위로를 받게 하였느니라. 그러나 그들도 그와 함께 스올에 내려 칼에 죽임을 당한 자에게 이르렀나니 그들은 옛적에 그의 팔이 된 자요 나라들 가운데에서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던 자니라. 너의 영광과 위대함이 에덴의 나무들 중에서 어떤 것과 같은고 그러나 네가 에덴의 나무들과 함께 지하에 내려갈 것이요 거기에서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에 누우리라. 이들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라.
할렐루야. <clears throat> 이른 새벽 주님 전에 오신 믿음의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에스겔서 31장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31장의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또한 겸손한 자를 높여주시는 귀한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이집트, 애굽이죠. 그리고 바로왕을 대상으로 한 예언입니다. 그러나 이 경고는 이집트에만 국한되지 않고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깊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 29장에서부터 오늘 본문 31장과 그리고 32장까지 애굽에 대한 경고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방 민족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 중에서 이 애굽에 대한 내용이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 좀 생각을 해보니까 실제로 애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형성이 될 수 있었던 계기가 된 나라였죠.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 있었고 또 하나님은 모세를 이집트의 이 왕실에서 자라게 했습니다. 이 한때 가장 큰 나라였던 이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 이집트는 이스라엘이 민족을 이루는 데 있어서 성장할 수 있게끔 밑거름이 되어주었던 나라로 우리가 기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이집트였기 때문에 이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이스라엘 주변의 어느 민족들과는 아마도 사뭇 달랐을 것입니다. 그래서 2절과 3절의 말씀을 보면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왕과 그 무리에게 이르기를 네 큰 위엄을 누구에게 비하랴 볼지어다. 앗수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숲의 그늘 같으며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바논 백향목이었느니라. 이 에스겔서 31장에 이 이집트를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다라고 비유합니다. 이 백향목은 크고 아름다운 나무죠. 다른 나무들이 그 아래에서 보호를 받을 정도로 높이 솟는 나무입니다. 그러한 상징적인 그러한 존재이죠. 본문에서의 이 백향목은 그 높이가 하늘까지 닿고 잎사귀와 가지는 강가에 뻗어나가서 이 다른 모든 나무들보다 뛰어나고 아름다운 그러한 나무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무는 단순히 이 자연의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지요. 이것은 이집트와 이 바로왕의 강력함과 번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번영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그들은 잊고 있었고 스스로 자랑하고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교만으로 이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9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것을 아름답게 하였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높여주고 번영하게 하였더니 이 성공과 축복의 출처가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하는데 그들은 그들의 성취, 그들의 복이라고 생각하고 그들이 교만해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 삶 속에서 이 축복과 모든 성취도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도 잘 되고 형통할수록 우리의 마음은 이상하지만큼 하나님을 잘 기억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작은 것에도 감사할 수 있는 습관을 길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하루하루 있었던 것, 모든 것들이 우리 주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께 감사할 때 교만이라고 하는 병은 우리들에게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15절의 말씀을 더 살펴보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가 스올에 내려가던 날에 내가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 깊은 바다를 덮으며 모든 강을 쉬게 하며 큰 물을 그치게 하고 레바논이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며 들의 모든 나무를 그로 말미암아 쇠잔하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이집트를 향한 이 하나님의 메시지는 분명한 것이 심판이라는 것이죠. 이 물이 멈춘다라는 것은 생명의 은혜가 끊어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심판을 결코 달가워하시지 않습니다. 이 이집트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저주와 심판의 마음뿐만이 아니라 그들과 관계했던 오래전 있었던 그들과의 관계도 생각이 났던 것이죠. 그래서 이집트의 교만을 꺾으시고자 했다라는 겁니다. 그 교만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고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생각을 한 것입니다. 사실 이 이집트는 하나님께서 의로운 도구로 많이 사용을 했지만 그들이 교만해짐으로써 하나님을 저버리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했던 그러한 이유가 교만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나무를 높아진 마음 때문이라고 심판하시고 강력한 여러 나라들의 손에서 그 뿌리를 뽑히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나무는 더 이상 강력한 존재가 아니다. 또한 다른 짐승과 새들의 밥이 될 것이고 나무 아래 의지했던 그러한 것들까지 함께 무너지고 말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서 중요한 영적인 원리를 발견합니다. 무엇이냐면 교만은 결국 넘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잠언 16장 18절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자신을 높이고 자신의 능력과 성공을 자랑할 때에 그 교만은 반드시 넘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교만의 자리가 있는 것은 아닙니까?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잊고 내가 이룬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고 늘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8절은 말씀합니다. 너의 영광과 위대함이 에덴의 나무들 중에서 어떤 것과 같은고, 그러나 네가 에덴의 나무들과 함께 지하에 내려갈 것이요 거기에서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서 누우리라. 이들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맺습니다. 성경은 레바논의 이 풍요로움도 세계 정말로 너무나도 최강의 군사력을 가진 이 땅의 나라도 영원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이 다른 나무들, 곧 다른 민족들에게도 이러한 사건이 교훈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죠. 이 애굽의 심판이 다른 나라들에게는 교훈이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 교만한 나무의 운명을 보면서 모든 나무들이 두려워하고 스스로 낮출 것이다 라고 말씀하죠. 이 말씀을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주변에서 교만으로 인해서 무너져 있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것이죠. 겸손의 중요성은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겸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철저히 고개를 숙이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엎드리는 것이 겸손입니다. 겸손은 또한 우리의 태도를 낮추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하나님께 겸손하게 나아가는 것은 바로 믿음의 표현이라는 것이죠. 믿음은 우리를 겸손하게 합니다. 우리가 지니고 있는 것들을 아무리 스스로 포장하고 아무리 내 스스로 장식한다라고 할지라도 우리의 모든 것들을 겸손하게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일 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풍요로워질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기 위함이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께서 보여주신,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겸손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에는 오히려 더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게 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에스겔서 31장에 이 애굽과 바로왕의 교만과 위엄을 하나님께서 꺾으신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겸손한 믿음으로 나아가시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요, 겸손한 자를 결국에는 높여주십니다. 이집트의 바로왕 같이 우리의 힘과 능력을 자랑하다 보면 하나님은 반드시 꺾어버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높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빌립보서 2장 8절에는 이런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자신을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죠. 우리의 본이 되시는 예수님처럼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납작 엎드리는 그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오늘도 겸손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